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겠다며 선거 내내 지지를 보낸 유명 연예인들. 손병호, 세상의 많은 것을 포용하고 함께 꿈꿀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이재명뿐이다. 이기영, 이재명을 해하는 다른 당들은 더 이상 믿지 않고 정의롭지도 않다. 이은미, 자신있게 맞붙어 이재명이 이길 수 있도록 모든 에너지를 모아서 주겠다. 장동지, 지금 대한민국을 이끌고 헤쳐나갈 힘있는 지도자는 이재명뿐이다. 이원종, 무슨 설명이 필요하냐? 우린 지금까지 살아온 이재명의 인생을 속속들이 들여봤다. 강성범, 이재명이 대통령 안 되면 아주 끔찍한 세상이 온다. 정두홍, 민초의 삶을 직접 경험한 이재명만이 백성들의 아픔을 어루만져 줄 수 있다. 유시민, 이재명은 생존자고 발전도상인이다. 김희성, 이재명은 역대 최고급 후보다. 문성근, 과거 보수 정권의 블랙리스트 암흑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 없다. 박혁권, 밥줄이 끊겨도 이재명을